어디가? <laughs> Hôm nay em làm cameraman. Hôm nay đi ở đâu?
아, 오늘 지금 강서구.
À, 강서구?
어.
지하철 몇 개 바꿔요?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세, 어, 세 번 바꿔.
세 번 바꿔? 어, 진짜?
응. 지하철 타고 다니니까 힘들지?
안 힘내요. 응.
아, 아, 난 힘들어. <laughs> 응.
<laughs> 진짜? <laughs>
그래서, 어, 차를 사야 될 것 같아.
아.
중고차로.
<laughs>
중고차 좀 저렴한 거 한 대 사서 이제 우리 차를 타고 다니자.
어. 응.
응.
음.
떠마, 한국에 와서 두 달 동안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다녔는데 어땠어?
음. 재밌어요.
재밌어?
<laughs> 네, 재밌어요.
어. 그래.
걷는 거보다 빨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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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어.
그래서 재밌어요.
아이. 아, 그래?
<laughs>
어. 아, 저희는 지금 강서구 가양역? 예, 가양역에 와 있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중고차 한 대를 사려고 지금 알아보는 중인데, 이 강서구 쪽에, 어, 뭐 제가 좀 원하던 차가 한 대가 있어가지고 차를 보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nhìn ở đấy chắc chắn lớn vì đường lớn, <laughs> tất cả lớn.
아, 딱 갈라는 거? 아, 아, 저기다.
Đi
아, 여기구나.
여기?
어, 여기야.
진짜요?
어. 아, 이거구나. 어. 어. 아, 차 깨끗한데?
어, 그치.
그지? 괜찮은데? 오. 어, 괜찮지 않아?
Ờ, bên ngoài nhìn tốt.
어.
<laughs>
<laughs> 포르쉐는 아니지만, 어?
Ờ.
괜찮아. 아, 아, 제가 그 좀 저렴하고 짐도 많이 실리고, 아, 또 캠핑도 갈 수 있을 만한 차가 뭐가 있을까 보다가 이 올란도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 좀 가격도 괜찮고 괜찮은 올란도 한 대 있어가지고 일단 보러 왔는데 그냥 딱 보기에는 괜찮네요. 어, 나는 마음에 들어.
요즘은 이제 우리 저희 나라가 이제 워낙 선진국이 돼가지고 정말 투명하게 요즘은 예.
그죠. 아, 예.
그리고 실제로 고객님이 만약에 차를 이제 구매하시고 나서도 문제가 되시면 오늘 뭐 주행 집에 가시다가더라도 뭐가 뭐 이상하다 싶으시면은 바로 전화 주시면 되니까 예, 그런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네. 네. 아, 그래요? 아. 아, 사장님 차 너무 좋네요.
아유, 별 말씀을요.
예.
아유, 아닙니다.
<laughs> 예, 차 괜찮네. 예.
네.
이걸로 계약, 예, 하려고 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잘 타시고 또 나중에 판매하실 때도 또 연락 주시면은 또 최고가로 매일 또 해드리고 하니까.
네. 아, 예.
예.
아, 너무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예. <laughs> 별 말씀을요.
<laughs> 예.
아유.
내일 아무 때나 와도 되나요?
아, 이전이요?
아니요, 차 가지러.
아, 오늘 가져가시는 거죠, 고객님?
아, 그래요?
보험 가입했는데 예, 바로 가져가시는 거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이전이 내일 되니까 내일 가져가시는 줄 아신 거예요?
아, 네네네.
아니, 아니요. 이전된 그 원본 등록증을 저희가 우편으로 보내드리고요.
아, 예, 예.
오늘 다 챙겨드렸기 때문에 바로 이제 보험만 이제 처리되면 바로 출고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어, 어, 떠마, 우리 지하철 안 타고 가도 돼.
예.
<laughs> 알았어.
<laughs> 이거 타고 가면 돼. <laughs> 지하철 타고 세 번 갈아타고 왔는데, 그지?
<laughs> 어.
<laughs> 한 시간 반 동안. 아, 아, 잘 됐다. 몇 시에 퇴근하세요?
보통 저녁에 오겠다라는 고객님들이 계시면은 이제 있는데 보통은 그래도 한 저희도 한 여섯 시, 일곱 시면 퇴근을 하죠.
음, 또 계시고. 어, 혹시 가- 가정이 있으시?
어, 그럼요. 예, 예.
아, 그, 어, 아, 싫어하지 않으세요, 형수, 그, 우리 <laughs> 와이프분께서?
저도 아들이 두 명입니다. 어, 한 십 년 정도 살다 보면은 예, 예, 늦게 들어오는 걸 더 좋아합니다.
아, 오히려 좋아하나?
<laughs>
<laughs> 아, 아, 우리도 그러겠지?
아, 아니, 되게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아, 우리도 그럴 거야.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구독자님들도 혹시 뭐 중고차 필요하시면, 예, 여기 서병진 부장님 한테 연락 주시면, 아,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시니까, 아, 꼭 찾아가세요.
네. 예.
예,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예, 네.
저희가 이제 차량 판매도 하지만 매입도 다른 데보다 좀 더 드리려고.
아, 아, 매입도 하시고, 아, 예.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명함 찍어 놓을 테니까, 뭐 유료 광고 아니고, 그냥, <laughs> 예, 그냥 제가, 어, 제가 너무 감사해가지고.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아, 그, 예, 들어가십시오.
예. 네, 연락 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이거 chụp ảnh đúng nhá.
알았어.
이거.
아, 이 옆에서 사진 찍는다고?
À đấy.
<laughs> 아, 찍어.
Màu đen.
아, 찍어. 맘대로 빨리 찍어. 누가 보기 전에. <laughs> 알았어. 오케이, 됐어. 네, 빨리.
Anh chụp ảnh đấy anh càng sợ.
<laughs>
Khi anh chụp ảnh nó không bao giờ sử dụng được.
가자. 어, 차 괜찮네. 어.
Ừ.
십 년 된 차 치고는 너무 괜찮은데? 어, 관리를 잘 하셨나 보네. 엄마 뭐해?
Chị thế.
거기 자꾸 뭐해?
Em em đang ngồi ô tô mà. Vì em không tin anh. <laughs>
야, 야.
오빠, từ đây anh biết đường đi về à?
응? 응.
진짜?
응.
오, 멋있다. <laughs> 멋있다, 성문 씨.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어, 진짜.
나 멋있어? 어, 나 길 다 알아.
진짜?
어.
오, 더 멋있다. <laughs> 와, 최고! <laughs>
떠마, 우리 여기서 밥 먹을 거야. 여기가 일로 와봐. 대통령 요리사가 하는 중국집이야.
Ờ, Tổng thống Hàn Quốc đến đây ăn.
어, 그럼 요리사.
Đầu bếp là người nấu ăn cho Tổng thống.
어, 음, 음.
<gasps> 진짜요? 오.
청와대 수석 요리사.
아, 고마워요.
아, 가자.
오빠, 음, nấu ăn cho Tổng thống Hàn Quốc hay Tổng thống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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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죠?
오.
대통령 보양짬뽕이 있어.
Ừ.
강력 추천이래. 근데 만 팔천 원 비싸다, 그지?
Hai cái. ồ, 비싸요.
어, 우리 이거 하나랑 아니 탕수육 작은 거 하나.
Ừ, 네.
두 개 먹자.
Ừ.
응. 아, 오랜만에 운전했더니 아, 피곤해. 운전을 거의 몇 년 만에 보는 거야. 나 베트남 온 뒤로 운전 한 번도 안 했어. 칠 년 만에 운전하는 거야. 어, anh, anh lái xe không tốt à.
Lái xe thế nào? Anh lái xe chắc chắn tốt mà em chưa bao giờ nhìn thấy anh lái xe.
어, 어.
Ờ, sau đó em ờ, ờ, <laughs> sợ một chút. <laughs> Mà không sao, 다행이에요. 어? <laughs> 집 와요. <laughs> 지금 밥 먹어요. <laughs> 어, 어. <laughs> 오빠,
응?
소주 한 병 갖고 와요. <laughs> 자동차 잘 샀어요.
어.
축하해요. <laughs>
아, 진짜?
백주.
아, 진짜 술 한잔 하고 싶네. 어.
Anh ở Việt Nam khi mua xe, khi mua một vài cái mới, chỉ áo là không chúc mừng thôi, mua điện thoại cũng chúc mừng, ờ, mua ô tô chúc mừng, mua nhà chúc mừng, mua xe máy chúc mừng, tất cả chúc mừng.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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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Ờ, sau đó uống rượu cùng nhau.
아, thế à?
Ờ. <laughs> Em là người Việt Nam mà phải uống soju để chúc mừng.
À, thế à? Ở nhà, ở nhà soju nha.
<laughs> 싫어.
안 돼, 거기.
<laughs>
어, không bao giờ anh người uống soju không được.
음, 음, 좋은 생각이에요. <laughs> 엄마, 엄, 엄마, 차 운전 돼요.
어, 어, 어,
엄, 엄마, 엄마 어디에요?
어,
상우 오빠, 술 조금만 먹었어요.
어.
<laughs> 엄마 빨리 와요. <laughs> 자동차 운전 집에 와. <laughs> 어, 음,
아, 예. 어, 감사합니다. 또 먹어보자. 먹자, 먹자. 배고파.
오케이.
어.
오빠, 치요.
어,
요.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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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그지?
진짜 맛있어요. 많이 먹어요.
아, 너무 많이 먹어.
<laughs> 소스 괜찮아요?
어, 소스 약간, 뭐야, 향긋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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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지? 아, 좀 색, 색다르네. 아, 여기 보니까 레몬. 음, 레몬이 좀 많이 들어간 맛이야.
어, 네.
어이, 감사합니다. 아, 대박이네.
음,
이게 새우, 전복, 문어, 문어 한 마리 들어있고. 와, 맛있겠네.
음. 이거 먼저 먹어도 돼요?
어, 그거 먼저 먹어.
음, 음, rất chanh ngon à.
괜찮아? <laughs> 아닌가?
음, 어,
아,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아 진짜 시원하다. Cái này là ngon nhất từ khi em đến Hàn Quốc ăn loại từ khi em đến Hàn Quốc ăn.
아, 아, 다르네.
Ồ, 오, 진짜 오징어.
다르네.
음,
음, 맛있다, 맛있다, 그지?
진짜 맛있다.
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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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음, 아, 완전 부드러워. 뭐야?
소주 한 병 갖고 빨리.
<laughs>
음, 음. 아, 면 진짜 딱 맛있어. Không mềm, không cứng.
아, 딱, 딱 좋아.
음, 딱 좋아.
딱 좋아. 아,
음, 음.
아, 예. 수고하세요. 아, 여기 보니까, 아, 약력이 화려하시네. 신세계 푸드부터 대통령 전담 중식 요리사였구나. 여기가 위치가 사일구 탑 앞에, 사일구 탑 들어가기 전에 어, 왼쪽에 보면 한자로 이렇게 미성반점이라고 써있는, 예, 중식당집이 있어요. 여기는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 근처에 오실 일 있으시면 한번 와보세요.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어,